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사랑의 나눔과 함께 거룩과 경외의 뿌리 위에서만 견고해진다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거룩과 두려움 속에 세워지는 공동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사도행전 4장 32절로 37절을 통해 초대교회가 성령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였음을 보았습니다. 바나바가 자기의 밭을 팔아 사도들에게 드린 모습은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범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와 정반대의 사건을 보여줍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바나바처럼 보이고 싶었지만 그 마음에는 거짓과 탐욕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위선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거룩을 파괴할 수 있는 심각한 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교회가 거룩과 경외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사실을 선명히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거룩과 경외 속에서 세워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지만 사랑의 공동체 안에도 언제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죄와 그 결과입니다. 첫째, 거짓된 헌신을 1, 2절이 말씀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밭을 팔아 일부를 감추고 마치 전부 바친 것처럼 사도들 앞에 내놓습니다. 문제는 돈의 액수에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죄는 사람들 앞에서 경건한 체하며 하나님을 속이려 한 위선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 안에서 빛이 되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합니다. 그 공동체를 통해 나타나게 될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해보며 열매 없는 어두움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둘째, 성령을 속인 죄로 3절, 4절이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행위를 꿰뚫어 보며 말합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웁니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성령을 속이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눈에 보이는 사람들만 의식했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행위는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성령을 속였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으로 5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차례로 숨을 거둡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동체가 얼마나 거룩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교회는 거짓과 위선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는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교회는 거룩을 위해 구별된 존재로 부름받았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합니다. 넷째, 두려움이 임합니다. 11절 말씀이 말씀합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그 두려움은 우리를 살리는 두려움입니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잠언 9장 10절에서 말합니다. 경외의 성경적 의미는 구약은 야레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떨며 동시에 존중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신약에는 포보스라는 단어로 두려움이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순종하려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고 그 앞에서 진실하게 서는 태도입니다. 개혁주의적 관점에서 본 신학적 의미입니다. 첫째, 교회의 거룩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교회를 거룩한 교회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소유로 부름받았음을 뜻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이 거룩이 무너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직접 개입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은혜와 사랑으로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거룩과 질서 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을 지키심으로 당신의 나라가 타락한 세상의 방식과 구별되게 하십니다. 세 번째, 위선의 심각성입니다. 칼빈은 위선을 하나님을 속이려는 가장 큰 모욕이라고 했습니다. 위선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부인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위선이 아닌 진실함 위에 세워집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첫째는 교회는 거룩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과 가치가 교회 안에 들어오는 순간 교회의 힘은 사라집니다. 우리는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존중하고 거룩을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 헌신은 진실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에게 보이려는 마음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우리의 헌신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어야 하며 진실과 순전함이 생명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떨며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서는 경외가 우리 삶을 지켜줍니다. 경외심 없는 신앙은 껍데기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사랑과 나눔으로 확장되지만 동시에 거룩과 경외로 지켜져야 합니다. 야고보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는 야고보서 1장 26절입니다. 27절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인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재갈 물린 언어 생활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주님의 마음으로 나누는 사랑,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두려운 이야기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눈치를 보며 꾸며낸 위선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진실과 거룩으로 세워질 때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드러내고 거룩한 경외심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으로 드리는 소망의 아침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님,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을 잃지 않게 하시고 위선과 거짓을 멀리하게 하소서. 제3과 헌신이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소서.
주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게 서는 믿음을 우리 공동체 가운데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